세계에서 가장 큰 야생동물 보호구역 탑 텐. 전 세계에는 야생동물의 삶터를 지키기 위해 광대한 땅을 보호구역으로 지정한 곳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세계에서 가장 큰 야생동물 보호구역 탑 텐 숫자로 기록된 자연의 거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십. 나마이베스 나미비아. 사막듐과 협곡 오만 평방킬로미터. 오릭스와 모래여우가 끝없이 펼쳐진 황금빛 사막을 누빕니다. 구. 셀루스 탄자니아. 오만 사천육백 평방킬로미터 초원과 강, 코끼리 떼와 하마, 대초원을 가로질러 이동하죠. 팔. 우드 버팔로 캐나다. 사만 사천팔백 평방킬로미터 북극 툰드라와 숲, 들소와 순록이 시원한 바람을 가르며 삽니다. 칠. 콴가디 보츠와나 남아공. 삼만 팔천 평방킬로미터 사바나와 사막, 사자와 제카리, 붉은 모래 언덕을 지배합니다. 육. 그레이트 림포포 남아공 모잠비크 짐바브웨. 삼만 오천 평방킬로미터 초국경 공원, 코끼리 떼가 국경을 넘어 유유히 걸어갑니다. 오. 고비 구르반 사이칸 몽골. 이만 칠천팔백 평방킬로미터 고비 사막, 사막여우와 고비 야생마가 극한의 땅에서 생존을 증명하죠. 사. 아틱 미국 알래스카. 십구만 팔천 평방킬로미터 북극 빙원, 북극곰과 회색 고래가 얼음과 바다를 넘나듭니다. 삼. 카방고 마이너스 잠베지 앙골라 보츠와나 나미비아 잠비아 짐바브웨. 오십이만 평방킬로미터 빅파이브 서식지, 사자 코끼리 버펄로 등 아프리카 대초원의 전설이 모입니다. 이. 로렌츠 인도네시아 파푸아. 이만 오천 평방킬로미터 열대우림과 빙하, 오랑우탄과 눈표범이 정글과 설원을 함께 누빕니다. 일. 북동 그린란드 덴마크. 구만 칠천이백 평방킬로미터 지구 최대 보지, 순록 북극곰 흰고래가 광활한 빙원 위를 유영하죠. 이 거대한 보호구역들은 인간의 발길이 닿기 어려운 곳에서 야생이 온전하게 보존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경외와 책임감을 동시에 전합니다. 여러분은 이 중 가장 가보고 싶은 보호구역이 어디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시고 더 많은 자연 이야기를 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